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유월 십삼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천삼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옛날 어르신들 말씀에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또 좋을 때가 있으면 또 안 좋을 때도 있고, 또 일할 때가 있고, 또 쉴 때가 있고, 모든 일들에는 때도 있고 또 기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계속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 있을 기한이 있고, 또 안 좋은 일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일이 있을 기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한이 지나가면 좋은 일이 또 안 좋은 일이 되고, 또 안 좋은 일이 좋은 일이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반복된다라는 것이 어르신들의 지혜이고 또 역사상 수많은 우리 역사 가운데 밝혀진 일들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전도서 삼 장 일 절에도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지만 끊임없이 희망을 가지고 또 그들이 회복될 때, 나라가 회복될 때, 또 민족이 회복될 때, 그들의 믿음이 회복될 때를 기다리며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때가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기다, 소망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이 말씀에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울며 씨를 뿌릴지라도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둘 날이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지만, 어렵고 힘든 때를 만났지만 또한 기쁨의 때를 다시 만나게 될 줄로, 회복의 때를 다시 만나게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때와 시간에 대해서 하는 말들 중에 또한 골든타임이란 말이 있습니다. 원래 이 골든타임이란 말은 라디오나 티비에서 가장 시청률이 높은 시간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들이 이 골든타임 시간대에 편성되기 위해서 노력들을 많이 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 방송을 통해서 광고하는 분들이 이 골든타임 때에 이 방송, 자기 회사에 광고가 나가기를 원해서 굉장히 많은 이 골든타임 때에 방송되는 광고들은 이 광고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라고들 합니다. 그만큼 이 골든타임이 굉장히 귀한 시간입니다. 영국 속담에는 햇볕이 쪼일 때에 건초를 말리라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건초를 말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햇볕이 쪼일 때, 해가 없을 때, 비가 올 때는 건초를 말릴 수 없고 반드시 햇볕이 쪼일 때, 그리고 언제 쪼일지 모르지만 햇볕이 쪼이면 그때 꼭 반드시 건초를 가지고 나아가서 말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말에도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이 들어올 때가 있고 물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썰물과 밀, 밀물이 있습니다. 어, 종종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뉴스를 보면 섬으로 낚시를 가신 분들이 이 물때를 잘 못 맞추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이 물때를 못 맞추어서 섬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섬에 고립되어서 꼼짝없이 다시 새로운 물때가 돌아올 때까지 갇혀서 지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물이 들어올 때가 있고 물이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잘 잡아야 할 것입니다. 운동 경기를 보다 보면 이 때에 대해서, 타이밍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축구 선수들이 골문 앞에서 정말 결정적인 기회가, 찬스가 왔음에도 우물쭈물 하다가 그 때를, 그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들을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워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똑같이 슛을 하더라도 공에 맞는 그 타이밍을 잘 못 맞추면 그 공은 골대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이 오히려 골대를 넘어서 저 멀리 경기장 관중석으로 날아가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야구 경기에서도 타자들이 공을 맞출 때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하면 헛방망이질을 하고 스트라이크를 당하고 그래서 아웃이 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때가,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이 때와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할 때에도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놓치면 평생 고백 한번 해보지 못하고 가슴앓이를 하는 경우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 골든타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실 단순히 그냥 이런 운동 경기라든지 이런 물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관계된 일에도 골든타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뇌출혈이라든가 또 심장마비라든가 호흡곤란이 왔을 때 이 골든타임 안에만 응급처치를 잘 하면 처음에 쇼크가 왔을 때, 갑자기 문제가 생겼을 때 몇 분 내에 또 몇 시간 내에 이 골든타임 안에만 응급처치를 해서 병원으로 빨리 가면 반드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골든, 골든타임을 놓치면 아무리 훌륭한 의사들이 많이 달라붙어도 아무리 훌륭한 병원에 간다 할지라도 이 때를 놓치면 다시 살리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런 심각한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질병들도 이 골든타임, 제때에, 제때에 발견을 하고 치료를 하면 동네 약국에서 약을 사 먹어도 낫게 되는데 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수술을 해도 또 수없이 세상에 좋은 약들을 쏟아부어도 치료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골든타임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한평생 신앙생활을 하지만 잘 믿을 때가 옵니다. 내가 믿을 때가 옵니다. 또 회개할 수 있는 때가 옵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가 옵니다. 말씀을 들을 때가 옵니다. 예배할 때가 옵니다. 찬양할 때가 옵니다. 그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이 믿음의 선조들이 왜 믿음의 선조들이 되었느냐? 좋을 때가 아니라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곤란하고 부끄러울 때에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돌아갔으며 또 하나님께 회개했으며 예배하고 찬송했기 때문에 그들이 성경의 믿음의 조상으로 수천 년에 이르기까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조상들을 영광스럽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높여주신 것은 그들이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때에 도저히 세상 그 누구도 잘 믿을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갔기 때문에, 회개했기 때문에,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좋을 때는 우리의 믿음이 사실 큰 소용이 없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좋을 때는 꼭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과연 이 믿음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려울 때, 힘들 때, 괴로울 때, 그때에 비로소 믿음의 능력이, 말씀의 능력이, 찬송의 능력이, 예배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고 말씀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예배가 필요할 줄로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예배할 때입니다. 찬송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때입니다. 회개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 때를, 이 기회를 놓치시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다가올 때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통당하고 힘들어할 때 오히려 이때에 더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다라고들 합니다. 준비합니다. 어려움을 준비하고 또 그때가 왔을 때, 내가 준비한 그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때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말씀 들을 때, 찬양할 때, 그리고 봉사할 때 그때를 놓치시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을 부를 만한 때에 그때에 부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때에 더 기도하시고 더 말씀을 묵상하시고 더 예배하시고 더 주님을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때에 더 가족을, 이웃을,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믿음은, 사랑은 바로 이 때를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면 반드시 주님께서 축복의 때로 또 영광의 때로 은혜의 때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가지며 희망을 가지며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이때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